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결국 패치 노트가 나왔습니다. 1.36으로. 제가 지난번 영상 때 PTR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이제 블리자드가 보통 대회 진행 중에는 잘 바꾸지 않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GP리그가 진행 중인데 약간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약간 종족 밸런스에 있는 그 유닛 밸런스에서는 별로 많이 바뀐 게 없고요. 이제 아이템이 조금 어느 정도 대격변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은 최종본이니까 PTR과 비교했을 때 뭐가 달라졌는지랑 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mmolation의 마나 소모량이 7에서 8로 증가했었는데, 제가 지난번에 이러면은 예전에 그 쓰레기 시절 Immolation하고 별로 다를 게 없다. 초당 10의 마나 소모량도 증가한 거기 때문에 너무 별로일 것 같다. 너무 너프가 심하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데미지만 너프를 하고 마나 소모량까지 2단계로 했던 거는 이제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삭제가 된 거예요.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딱 요게 이제 진짜 나온 패치 노트입니다. 여기까지가. Immolation의 데미지 nerf, Sentinel 연구 비용 buff, night elf는 이렇게 됐고요. Human은 Sundering Blade의 nerf와 Arcane Tower의 buff가 있죠. 이번 패치의 가장 핵심이 요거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그리고 이제 트롤 헤드헌터 체력 nerf, 이게 지난번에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2스킬 코일과 1스킬 노바가 동시에 꽂히면 헤드헌터가 한 방이더라고요. 원래는 리치나 다크레인저가 뭐 평타를 때렸어야 되는데 그거 없이도 한 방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요즘 대회에서 파시오 헤드헌터의 그 언데전 승률이 굉장히 좀 안 좋은, 그러니까 불마가 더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헤드헌터는 이번 너프도 있고, 뭐 휴먼전에도 요즘 오크 대 휴먼을 보면은 오크가 좀 고전을 하고 있거든요. 휴먼의 패멀이 워낙 상향이 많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거기다가 아케인 타워까지 상향이 되었기 때문에 이러면 휴먼의 패멀은 더욱더 날개를 이제 달 수 있는 거고, 오크는 휴먼의 패멀을 억제하기가 좀 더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오크의 너프도 조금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언데드 같은 경우에는 이 Cannibalize가 굉장히 의미 없는 패치가 될 것이냐, 아니면은 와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라는 패치가 될 거냐는 선수들의 이제 활용 여부를 이제 대회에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게 구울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제 Abomination까지 쓸 수 있다는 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Abomination이 Cannibalize가 지금 회복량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늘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총 회복량이 같은지 아니면 좀 더 줄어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초당 회복력이 좀 늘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쓸 수는 있게 해놨지만 뭐 Abomination 아시겠지만 이제 그 방구업이 워낙 좋긴 한데 그래도 나이트 뭐 곰 이런 것들에 비하면 상당히 좀 그렇죠. 가격도 나이트랑 거의 비슷한데 나이트랑 거의 똑같지 않나요? 거의 같은 가격일 텐데 나이트가 240원이고 비교하면 언데드의 그 어보미는 좀 많이 후지죠. 예, 그래서 어보미랑 굴의 버프긴 한데 어떻게 쓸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이템 패치인데요. 아이템이 이제 새로 추가된 것들이 이렇게 밑에 쪽에 좀 있죠. 이제 이것도 제가 아래쪽으로 내려서 좀 편하게 하나 몰아 놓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위에는 이제 PTR에서 나왔던 내용들입니다. 어택클러가 이제 플러스 5짜리가 4로 감소하고 9짜리가 8로 감소됐다. 결국 아이템의 좀 대너프 시대인데 이 대마포와 마나스톤도 예전에 300이었던 거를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많은 너프입니다. 예전에 이것도 사실상 6이었죠. 한 3년 전만 해도. 어택클러의 값어치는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Mana Stealing Wand는 이제 65에서 60으로 감소. 이게 제일 이번 패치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최고의 패치죠. 너무 OP였는데 좀 밸런스를 맞춘, 그렇게 해놨습니다. 라이트닝 쉴드가 아이템 테이블에서 제거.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후반에 휴먼의 멀티를 이제 타 종족들이 방해를 할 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데 이것도 너프하면서 휴먼의 패멀이 없어지면서 휴먼의 패멀도 이게 결국은 또 상향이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휴먼의 패멀을 좀 상향을 많이 시켜줬고 휴먼의 패멀 이후에도 지금 후반도 옛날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휴먼의 종족 tier가 상당히 높습니다. 점점 이제 대회가 진행될수록 아마 휴먼의 tier가 좀 올라가고 있다는 것이 보일 텐데, 확실히 이런 것들이 지금 다 휴먼의 buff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접 buff. 자, 이제 1레벨 아이템에 지능망토, 민첩 슬리퍼, 힘 플러스 그 gauntlet, hide 망토, 거기에 하나가 더 생긴 거거든요. 우월의 반지, all stat 1, 그럼 5개. 그 여기 밑에 보이시죠? Protection ring이 1레벨로 변경이 되었어요. 그럼 푸탱링까지 나와서 1레벨 아이템 구간에서 6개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푸탱링 3이 이러면은 굉장히 좋아진 거죠. 푸탱링 2짜리가 원래 레벨 2에 있었는데 지금 3짜리가 1로 갔다? 이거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뭐 어떻게 번역돼서 나올지 모르겠는데 뭐 한번 이 아이템의 이름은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그냥 뭐 마법의 반지 뭐 이렇게 봐야 될지, 뭐 대마법의 반지 이렇게 봐야 될지. 요 아이템이 이제 레벨 4에 그대로 추가가 됩니다. 저는 3으로 이게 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nobility 반지가 삭제가 아니고 레벨 3짜리 아이템으로 변경이 됐어요. 또 nobility 아이템은 다시 삭제가 안 된 거고요. 이제 아이템을 보시면은 프텍링 4가 3레벨에서 2레벨 됐고 프텍링 플러스 5짜리가 6에서 3으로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3짜리 레벨에 뭐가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은 이제 부클러가 있고요. 푸텍링 4가 있었는데 푸텍링 5고, 리젠링, 에펜, 또 크볼. 크볼도 원래 레벨 4짜리였는데 떨어진 거죠. 3가 5였는데. 또 뭐가 있지? Evasion. 이 정도 있나요? 왠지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이제 노빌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러면은 뭔가 굉장히 구려 보이죠? 여기에 들어가니까. 그래서 차라리 상점에서만 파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거 왠지 나오면은 기분 나쁠 것 같은 게, 얘네들 생각해 보시면은 이거 다 300원짜리거든요? 300원짜리인데 얘만 175원이에요. 얘도 가격을 300원으로 올리면 모르겠는데 이게 상점에서 175원으로 파는지는 모르겠네요. 어떻게 될지.
제가 지금 패치 노트만 확인을 해보고 인게임을 들어간 게 아니어가지고 만약에 가격이 300원으로 바뀌거나 했으면은 제가 추가로 댓글이나 영상에 이제 영상을 따로 첨부를 해 놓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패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레벨 4짜리 아이템에 추가가 된 거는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이번에 이 아이템과 이 아이템, 이제 전체적으로 all stat을 주는 아이템들은 이 레벨 구간이 좀 짜요. 그 all stat이 효과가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레벨을 주는 구간에 비해서 아이템 좀 성능이 비교적 떨어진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우월의 반지도 이 all stat 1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한 칸을 차지하면서 1 차지하는 것보다는 주 스탯 3 올려주는 게 당연히 좋고요. 뭐 아니더라도 부stat이어도 올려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거기다가 푸탱링 3짜리가 아이템 레벨 1로 갔기 때문에 이러면은 푸탱링 3을 먹는 게 무조건 이득이죠. 이거 민슬 3대 푸탱링 3, 이거는 고민을 해봐야 되겠는데 그래도 그렇게 기분이 나쁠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템의 가격도 조정이 들어갔는지가 궁금해요. 푸탱링 3짜리가 100원에 판다. 이러면 이거는 뭐 사재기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푸탱링 4가 레벨 2짜리 아이템이 보통 125원이잖아요. 125원에 판다? 이러면 6개 사가지고 푸탱링 24 만들어도 될 것 같고요. 이거 나중에 푸탱링 5짜리 6개 먹고 플러스 30짜리 탱커 한번 그 팔라딘에다가 먹이면 또 재밌겠는데요. 뭐 그런 식으로 해도 이거는 그냥 재미는 있을 것 같습니다. 보는 재미가 어떨지. 그래서 이번에 패치 노트에 추가됐던 거는 결국 중요한 거는 이 아이템의 변경, nobility 반지가 삭제되지 않고 다시 나왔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나이트 엘프의 Immolation 2단 너프 중에서 하나는 빠지고 1단 너프로 조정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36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5월 10일인데 오늘 아침에 이제 패치가 됐거든요. 그래서 배틀넷이 9시쯤 이제 패치가 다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다음에 또 패치는 그래도 이제는 한동안 안 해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최근에 너무 빨리빨리 3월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바꿔줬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패치 노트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뵐게요.